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AP투자연구소의 김용재소장입니다. 자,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셀트리온 종목 되겠습니다. 종목번호 068270에 해당하는 종목이 되겠고, 그러면 현재 시간이 2020년 5월 7일 목요일 10시 33분을 막 지나가고 있는 시간입니다. 자, 셀트리온, 제가 뭐 올해 1월 달부터 계속해서 강조를 했던 종목이죠. 비단 셀트리온 뿐만이 아니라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와 셀트리온 제약, 이렇게 세 종목을 제가 지속적으로 1월 달부터 강조를 해드렸던 종목이고, 이 종목에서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one pick으로 뽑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셀트리온, 그리고 세 번째 셀트리온 제약, 이렇게 얘기를 해드렸었습니다. 제가 이제 이거 알다시피 뭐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대형 제약 바이오 회사 중에 하나이죠. 그래서 우리나라를 저는 개인적으로 대표하는 예를 들어서 제약 바이오의 삼성전자다라고 저는 항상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일단 그만큼 제가 셀트리온 자체의 종목에 대해서 평가 자체를 굉장히 높게 하는 것도 있고, 충분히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주가 방향이 아직도 많이 남아있는 종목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접근하는 종목은 아니고, 일단은 기본적으로 중장기적인 포지션을 가지고 매매를 해야 되는 종목이다 라고 얘기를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올해 1월 달부터 계속해서 매수 관점으로 너무나 좋다라고 얘기를 해드렸던 종목이기도 하고요. 자, 기본적으로 대형주들은 가장 먼저 상승이 나오기 위해서는 기본 조건이 뭐가 필요하느냐, 실적 부분이 받쳐줘야 됩니다. 만약에 실적이 받쳐주지 않는다 그런다면 대형주들은 올라갈 생각을 전혀 안 합니다. 일반 중소형주들, 테마주들 이런 거하고는 성향이 많이 달라요. 대형주들은 기본적으로 매출이 받쳐줘야지만 움직인다는 거죠. 근데 이 매출을 보시게 되면 지금 셀트리온 매출 한번 볼까요? 보시게 되면 2018년 기준으로 9,800억 찍고 있던 회사가 올해 예상치가 지금 1조 5천억 정도 나왔죠. 영업이익 부분도 보게 되면 거의 두 배로 뛴 게 눈으로 확인되시고, 순이익 부분도 두 배로 뛴 게 눈이 확인이 되십니다. 자, 일반적으로 대형주들이 이런 실적을 만들어내기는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완전 이건 어닝 서프라이즈 수준이 아니라 어닝 서프라이즈라고 표현을 할 정도로 굉장히 큰 실적이 나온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실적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내년에는 더 좋아질 거라는 전망이 각종 증권사 리포트에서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거죠. 이게 왜 그러냐면 지금 미국 쪽하고 유럽 쪽은 뭐 판매 점유율과 판매율 자체가 굉장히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고, 일본에서의 판매 점유율도 지금 거의 40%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매 분기마다 지금 올라가고 있는 실정이에요. 자, 우리가 이때 이제 셀트리온이 한번 크게 움직였었죠. 이 구간에서. 지금 일봉 차트를 제가 줄여놓은 모습인데, 이때가 2017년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2018년 3월까지 굉장히 큰 폭으로 올라왔어요. 자, 이때 올라간 거는 실적 때문에 올라간 게 아니라, 실적은 기본적으로 나와줬죠. 근데 이게 장밋빛 전망에 의해서 움직인 거예요. 지금 여기서부터 바닥을 찍고 나서 움직이고 있는 이 구간은 뭐냐? 실적이 눈으로 보이는 팩트 구간입니다. 팩트가 받쳐주는 구간.
자, 전망 하나로 이렇게 올라갔는데 이제는 실적이 눈으로 보이는데 종목이 빠질 이유가 있냐라고 생각을 했을 때 그럴 확률은 거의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죠. 그리고 차트상으로 놓고 봤을 때도 이 구간을 지지를 해주는 게 너무나 명확하게 보여요. 이때 구간은 코로나19 때문에 코스피 코스닥이 완전 무너졌을 때인데 그 무너졌을 때 불구하고 자리를 저점 구간을 지켜주면서 올린 거는 그만큼 이 밑에 지금 받쳐주고 있는 매수 세력들이 어마어마하게 많다는 겁니다. 안 빠지도록 버텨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셀트리온 앞으로 향후 지금 뭐 20만원대지만 다시 36만원 전고점 충분히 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다만 이게 하락이 나오고 나서 자리를 잡고 이제 올라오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게 단기간 내에 이렇게 뭐 1, 2개월 이내에 이렇게 올라오는 거는 힘들 거라고 좀 봅니다. 왜? 대형주들은 기본적으로 수급이 받쳐줘야지만 올라가거든요. 근데 이 수급이라는 거는 한 방에 생기는 게 아니라 횡보를 여러 날 거치면서 차트를 만들어 놓고 올린다는 거예요. 여기도 보시게 되면 이 구간에서 올라왔다가 한번 꺾이고 나서 움직이죠. 마찬가지예요. 지금은 꺾여도 전혀 이상하지가 않는 구간입니다. 셀트리온이 왜 요즘 또 빠지냐라고 걱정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텐데 올라가기 위해서 한번 숨고르기 하고 다시 매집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올려야지 이게 정상적인 패턴이에요. 그러면 지금 최근에 이렇게 빠지고 있는 걸 다시 이 구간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할 건 뭐냐? 분할 매수 들어가는 겁니다. 이 구간에서부터 저점 구간까지 분할 매수 조금씩 매수해가지고 버티기만 하면 연말까지 가을까지 버티기만 하면 합병 이슈 살아있지, 실적 잘 나오지, 차트 우상향으로 돌려놨지. 이제 이 암흑기를 벗어나서 이 하락이 나오는 암흑기를 벗어나서 이제는 빛이 나오는 시대로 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셀트리온에 대한 전망을 굉장히 좋게 보고 있는 종목이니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는 셀트리온 매매 전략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진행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분들이 계셔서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 이렇게 검색을 해주시고요. 검색을 해주시게 되면 저희 홈페이지가 이렇게 나옵니다. 맨 위에 www.pantastock.co.kr 나오죠. 그래서 이걸 누르시게 되면 저희 홈페이지가 이렇게 나오게 되고 홈페이지 메뉴 중에서 2020년 무료 추천 종목이라는 메뉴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누르시게 되면 제가 매일마다 이제 무료 추천 종목을 장중에 실시간 댓글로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하루 조회수가 보통 한 20만 건 넘게 나올 정도로 많은 분들께서 보고 계시는데 4월 17일 금요일 거 한번 봐볼게요. 그래서 4월 17일 금요일 무료 추천 종목 이렇게 해서 이제 진행을 하는데 아침 7시 55분부터 이제 보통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댓글로 제가 남겨드리는 거예요. 쭉 보시게 되면 전일 미국 시장 이렇게 한번 살펴보고요. 그 다음에 미국 시장이 어떻게 됐는지, 그리고 다음 시장은 어떻게 될 건지에 대한 제가 코멘트를 이렇게 달아드리고, 장 시작 30분, 8시 30분이죠. 30분 전, 20분 전 이렇게 동시호가 상황 짚어드리면서 하다가 장이 이제 9시에 시작을 합니다. 시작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종목을 제가 추천을 해드려요. 보통 하루에 3개에서 4개 종목 추천을 드리고, 추천드린 종목에 대해서는 종목명, 그 다음에 현재가, 그 다음에 목표가, 손절가 이렇게 다 제가 적어드립니다.
실시간 댓글로 다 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추천드린 종목에 대한 차트와 호가창을 이렇게 올려드리고 추천된 종목에 대한 리딩을 쭉 장중에 제가 지금 해드리고 있습니다. 쭉 보시게 되면 나오죠. 그래서 장 끝날 때까지 제가 실시간 댓글로 계속해서 남겨드려요. 시간 될 때마다 쭉 보시게 되면 그래서 이제 추천드린 종목에 대한 이제 시장 상황도 짚어드리고 장이 끝나고 나면 추천드린 종목에 대한 결산을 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추천한 9시 장 시작하자마자 추천한 대우부품은 매수가 대비 17.41% 상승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유니크는 매수가 대비 아침 9시 1분에 추천을 했는데 11% 상승이 나왔고, 그 다음에 이노 인스트루먼트는 매수가 대비 6.07%가 하루 당일날 수익이 나왔습니다. 당일 매수 당일 매도 원칙이고요. 오버나이트 없습니다. 그래서 단타로 진행되는 종목들을 이렇게 매일마다 추천을 드리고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장중 시황이라든지 종목에 대한 내용을 한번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다 무료로 진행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시는 방법을 다시 한번 알려드리자 그런다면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 검색을 해주시고요. 홈페이지 누르신 다음에 여기 무료 추천 종목 2020년 거 누르시고 그 다음 그날 당일 거 내용 글을 눌러주시게 되면 실시간 댓글로 계속해서 확인이 가능하니까 오셔서 추천 종목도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현재 시장 상황에 대해서 제가 코멘트를 매일마다 달아드리고 있으니까 그 내용도 한번 보시면서 투자에 대한 방향을 잡아보시길 바랍니다. 다 무료로 진행하는 겁니다. 홈페이지 따로 가입 안 하셔도 되니까 오셔가지고 도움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 영상을 청취해주신 우리 청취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을 드리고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신다 그런다면 저한테 큰 힘이 되겠습니다. 자, 한 주 동안 매매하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이번 주도 다음 주도 그리고 올해도 내년도 꼭 성공 투자하시기를 기원을 하겠습니다.